네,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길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삼 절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우리 다시 한번 일 절 한번 찬양합시다. 예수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아멘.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네, 오늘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나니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네, 여러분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대해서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시지요? 예, 나치 독일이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강제 수용소가 바로 아우슈비츠 수용소라는 곳입니다. 폴란드 오시비엥침에 있는 수용소이고요. 나치가 세운 강제 수용소 중에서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기준으로 약 육백만 명의 유태인이 살해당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유태인 육백만 명이면 유태인 전체의 약 팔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당시 유태인들 대부분이 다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었다는 말이죠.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얼마나 크냐면 전체가 스물여덟 개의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태인들의 팔십 퍼센트나 죽이면서 그들에게 고통과 슬픔, 통곡을 주었던 곳이 바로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되는 것이죠. 제가 한 글을 읽어보니까요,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 벽에 많이 쓰여 있는 한 가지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도대체 어디 계신 겁니까? 당연히 유태인들의 마음속에 자주 떠올랐을 만한 질문이죠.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겁니까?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수용소에서 죽고 있습니다. 가스에 질식이 되어서 학살을 당합니다. 주님은 어디 계시기에 이렇게 죽어가는 우리를 가만히 바라보고만 계시는 겁니까? 라고 유태인들이 마음속에 질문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수용소 벽에다가 막 쓴 것입니다. 뭐 연필이 있었겠습니까? 볼펜이 있었겠습니까? 막 자기 손으로 어떻게든 그것을 어, 자기의 손을 통해서 막 긁어서라도 써내려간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연합군이 나치를 몰아내고 이 아우슈비츠를 점령했을 때 벽에 쓰여 있는 여러 가지 글들 중에서 한 가지 문장을 발견하고는 큰 감동을 받았다라는 글을 제가 보았습니다. 어떤 글이길래 그렇게 연합군들이 감동을 받았느냐? 거기엔 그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God is here. 주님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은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 여기 계시다는 거죠. 우리가 고통당하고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하는 이 현실 속에서 주님은 다른 곳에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유태인들 속 고통받는 이 상황 속에 함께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맞습니다. 어떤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의 고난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고통을 함께 감내하고 견디시고 아파하시는 그 주님이 다른 곳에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곁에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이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이번 말씀은 직접 기록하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는 기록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말씀인가 보죠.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유다는요, 바벨론에게 포로된 신세입니다. 포로가 되었다라는 것은 국가의 주권을 상실했다라는 말이죠. 포로된 삶은 결단코 기쁨의 순간은 아닙니다. 누가 포로됐다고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힘든 순간이겠습니까, 여러분? 육 절 보니까 여인이 해산하는 것과 같은 공포와 두려움 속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힘든 포로 생활을 살아가면서 가장 기다리고 고대하는 순간 언제겠습니까? 당연히 해방이죠. 해방. 자유입니다. 압제의 통치 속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 이제 잃어버리고 살았던 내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는 일, 이보다 큰 기쁨은 없겠죠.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이 그토록 애타게도 기다리던 해방에 관한 이야기가 전달되는 겁니다. 팔 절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포로 생활에서 해방이 되는 날 멍에를 꺾어버리고 포박을 끊어버리겠답니다. 완전한 자유를 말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십 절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앞으로 장차 내가 유다를 구원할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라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나 뭐 당장 하겠다, 오늘 하겠다, 내일 하겠다, 뭐 언제 이루겠다라는 정확한 때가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회복하고 구원하겠다라는 주님의 마음만 나와 있을 뿐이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날을 기다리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절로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전달하십니다. 십일 절 하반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잘못한 일에는 반드시 징계가 따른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하는 겁니다. 주님 곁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구원을 이루실 그날까지 이런 몸부림과 노력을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네 삶의 특징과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삶을 살면서 삶 속에 바벨론을 만나게 됩니다. 꼭 반드시 포로 생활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포로 생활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고통의 순간을 지나가고 그 순간을 살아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린 흔히 그것을 광야라고 표현할 때 있고 고난이라고 표현할 때 있고 고통이라고 표현할 때 있죠. 이런 고통을 겪을 때는요, 그 고통이요 크던지 혹은 그 고통이 작던지 고통에 처해 있는 내가 가장 불행한 사람 되는 겁니다. 뭐 내 고통이 남보다 작다고 남을 보고 내가 힘을 얻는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내 고통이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그 고통 속에 있으면 그 누구보다 내가 제일 힘든 법이죠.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어지는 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셔서 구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분명히 해방시켜 주실 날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날은 찾아옵니다. 왜냐? 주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대로 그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언제인지는 몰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징계받지 않을 삶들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혹 뒤돌아가셨다 할지라도, 혹 주님을 떠났다 할지라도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회개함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주님께 붙어 있을 수 있는 친밀함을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처한 고통의 순간 갈증나는 광야 속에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십시오. 주님, 나를 구원하실 것이지요. 주님, 내 곁에 계시지요. 지금 침묵하신 것만 같아도 주님 지금 내 안에 계시지요. 나와 함께 아파하고 계시지요. 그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구하실 그날을 바라보고 목표하며 살아갈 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광야를 풀어주시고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실 그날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삶 속의 바벨론에서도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찾으며 결국 바벨론에서 해방될 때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삶 속의 바벨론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힘이 들고 그 삶 속이 그 누구보다도 힘든 고통의 순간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그 바벨론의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고 예배하며 살아갈 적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날, 우리를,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주실 그날, 이것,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뜻이고 아버지의 일하심이었다는 감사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